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참석해 주신 분들은 이제 공모전에 참여해 주시고, 이번에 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복지 실천 아이디어 공모전의 수상자들이십니다. 그래서 네. 우선 이 시상식은 다음의 순서로 진행이 될 건데요. 우선 공모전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수상자 소개 및 소감 발표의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복지 실천 아이디어 공모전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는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추어서 사회복지의 공공서비스 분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사물 인터넷, 그리고 인공지능, 빅데이터, 그리고 케어 로봇, 또 가상현실을 활용한 그런 기술들, 메타버스, 복지 플랫폼 같은 다양한 디지털 기술을 사회복지 분야에 활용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공모하는 그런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작품들이 이제 제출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그 작품들을 크게 네 가지 분야로 이제 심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 문제 해결의 필요성, 그리고 기술 적용의 가능성, 방법론적 적합성, 그리고 연구의 참신성 및 기대 효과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했고요. 그리고 대상 한 작품, 그리고 우수상 두 작품, 그리고 장려상 다섯 작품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모전은 이제 2023년 10월 2일부터 10월 30일까지 공모 기간으로 이제 정해졌었고요. 그리고 총 31팀이, 31팀이 이제 공모작을 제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8팀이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분들이 <laughs> 수상을 하게 됐는지 장려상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그 장려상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어떤 아이디어인지 그리고 간단한 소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려상은 바로 데이터를 활용한 KF 어플 개발팀의 이런 그 아이디어였는데요. 대한민국 거주 외국인들을 위한 생활, 취업 정보를 제공하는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 어플을 개발하는 그런 아이디어였습니다. 자, KF 어플 개발팀 지금 참여해 주셨나요?
아, 네, 참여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아이디어 소개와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는 이번에 대한민국 거주하는 외국인 수가 많은 것을 확인하여 가지고 대한민국 거주 외국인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 대한 외국인들에게 다양한 생활 정보와 취업 정보를 제공해주는 플랫폼 어플을 개발 아이디어를 제작하게 된 네, KF 개발 대표 김준수 대가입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외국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이런 소셜 네트워킹 플랫폼 어플을 개발한다는 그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참신했다고 보여졌고요. 그런 면에서 이제 장려상을 수상하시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자, 그 다음 장려상 수상작은 바로 유준상 참여자의 모션 캡처 기술을 활용한 후원 감사 영상 제작을 통해 보육원 아동들의 초상권이 지켜지는 보육원 후원 시스템 구축의 아이디어입니다. 네, 유준상 님 지금 참석해 주셨나요?
네네, 참석해 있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아이디어 소개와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그 현재 보육원에서는 후원을 받게 되는 아동들의 사진을 후원자에게 보내는 것이 아동들의 초상권 침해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고, 이를 통해 추후 후원자가 아동의 신원을 알고 있는 점을 이용하여 후원 아동이 범죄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문제가 있는데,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버추얼 유튜버 등이 사용하는 모션 캡처 기술과 음성 변조 기술을 활용하여 아동들이 후원에 대한 리액션을 초상권이 침해되지 않으면서 후원자에게 보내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걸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이 후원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그 아동들의 사생활 보호라든지 이런 초상권이 지켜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민감한 이슈를 조금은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장려상을 받게 되신 것 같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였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장려상 수상작은 바로 웰 엔딩 팀의 중장년층 고독사 문제 해결을 위한 디지털 휴먼 활용 연계 서비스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네, 웰 엔딩 팀 참석하셨나요? 네, 지금 참석이 안 되셨나요? 웰 엔딩 팀? 네, 그러면 이분들은 나중에 참여를 하셨을 때 다시 한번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장려상 수상자죠. 배호근 참여자의 AI 딥러닝 고독사 방지 시스템에 대한 아이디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배호근 그 참여자는 이번에 이 시상식에 참석이 어려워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영상을 한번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하게 된 중앙대 에너지시스템공학부 배우근입니다. 저는 평소에도 디지털 기술과 AI 같은 최신 기술에 대해 관심이 있었고, 딥러닝 및 모션 캡처, IoT를 이용한 기술들을 찾아보다가 디지털 기술을 복지와 연결하는 이번 공모전에 흥미를 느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안한 아이디어는 모션 캡처 방식을 이용한 고독사 방지입니다. 최근 노년층뿐만 아니라 청년층에서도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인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통계청에 따르면 고독사가 생기는 횟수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근경색이나 갑작스러운 혼절이 발생할 경우 가족과 함께 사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빠른 대처를 할 수 있지만 1인 가구에서는 이를 대처할 방법이 부족합니다. 혼자 119에 신고를 할 수도 없고 병원에 찾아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특별한 경우가 아니더라도 1인 가구에서는 사고 상황에 대한 대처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모션 캡처 방식을 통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예를 들어 심근경색 같은 사고가 발생할 때에 사람의 동작을 딥러닝해서 사고 상황 데이터에 먼저 저장합니다. 그 이후 1인 가구의 집 곳곳에 모션 감지 카메라를 설치하고 사고 상황이 발생할 때 자동으로 119에 신고가 가서 사고를 대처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고안했습니다. 하지만 가정집 내부에 감시 카메라가 있다는 것을 1인 가구에서 언짢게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카메라로 찍은 정보들은 모두 사진 그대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블록체인 위에서 데이터 형식으로 저장하게 되어 카메라를 사용하더라도 사생활 침해에 간섭받지 않고 이러한 방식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AI 딥러닝 방식을 이용한 그 고독사 방지 시스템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였습니다. 네, 배호근 참여자님, 네, 영상도 감사하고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 하나 더 있었군요. 네, 장려상에서 뉴로라이드의 가상현실을 이용한 기능형 휠체어 훈련 시스템 아이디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로라이드 팀 혹시 참여해 주셨나요?
네, 참여했습니다.
네, 간단한 소개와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울산대학교 의공학 전공 뉴로라이드 팀 장우석.
이주경입니다.
네, 저희는 사지마비는 손상을 입은 척수가 뇌로부터 신호를 받지 못하게 되면서 팔과 다리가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사지마비 환자들은 일상생활에 많은 제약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 뉴로라이드 팀은 사지마비 환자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가상현실, 즉 VR 기기를 이용한 지능형 휠체어 훈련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했으며 많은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고 지능형 휠체어 시장 전망은 연평균 성장률이 약 7.8%로 성장하고 있을 만큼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아이디어를 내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자 이 아이디어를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그 기능형 휠체어 훈련 시스템을 이제 이런 VR을 이용했다는 점이 굉장히 참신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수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 수상작은 모두 두 작품이었고요. 우선 첫 번째는 바로 스마트 푸푸 팀의 시각장애인 부모를 위한 아기똥 분석 바탕 육아 다이어리 서비스에 대한 아이디어였습니다. 스마트 푸푸 팀 참여해 주셨나요?
네, 참여했습니다.
네, 간단한 아이디어 소개와 네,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희는 사회복지학과, 글로벌 미디어학부, 컴퓨터공학과, 전자정보공학부 이렇게 다양한 전공 분야의 학생들이 모인 팀인데요. 저희는 시각장애인분들이 육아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주목해서 그분들을 기술적으로 좀 더 편리하게 육아를 할 수 있도록 한 어플을 기획한 팀 와우입니다. 저희는 우선 시각장애인분들이 육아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중에 그 기저귀를 확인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에 주목했는데요. 사실 이제 변이라는 게 사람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이고 때문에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영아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아이의 변 색깔이나 모양을 확인하는 것인데, 시각장애인 부모의 경우에는 이러한 일을 수행할 수 없다는 점에 주목을 해서 변 색깔 분석을 바탕으로 한 육아 다이어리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서비스는 카메라 인식을 통해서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이 변을 비롯한 아기의 건강 정보를 기록할 수 있는 시각장애인 친화형 iOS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보면서도 굉장히 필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아이디어입니다. 네, 그 육아를 <laughs> 직접 해봐야지 알 수 있는 이런 <laughs> 민감한 아이디어인데 이런 것들을 잘 캐치해서 아이디어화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우수상은 바로 남상우 참가자의 독거 노인을 위한 IoT 신발 깔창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입니다. 네, 남상우 참가자님 계신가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도로교통공단 경기교통방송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남상우입니다. 저는 생활 속 제안을 발굴해서 제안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특히 저희 어머니가 혼자 살고 계신데요. 독거노인 문제에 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번에 독거노인 건강관리 IoT 신발 깔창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안은 치매 환자의 실종 예방을 위해 신발 깔창에 GPS를 설치한 스마트 인솔이라는 기술을 응용한 것인데요. 저는 여기 이 기술에다가 저는 독거노인들이 외출을 할 때 깔창을 신고 나가면은 외출은 자주 하고 계신지, 걷기는 충분히 걷고 계신지, 걸음걸이는 똑바로 잘 걷고 계신지, 뭐 발이 불편하신 건 아닌지 여러 가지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복지 담당자나 자녀에게 자동으로 연락이 가도록 하고, 또 이런 바로 또 연락할 수 있게 해가지고 독거노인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조치 가능하도록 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저의 제안이 잘 실행되면 전국 928만 독거노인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발 깔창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포함된다는 그런 아이디어였고요. 네, 독거 노인들뿐만 아니라 어쩌면 뭐 그 발달 장애인이나 이런 장애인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대망의 <laughs> 대상이 남았습니다. 네, 대상은 바로 네, 복지특공대의 시각장애인을 위한 스마트 화장대 아이디어입니다. 네, 복지특공대 분들 여기 나와 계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간단한 그 아이디어 소개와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네, 우선 저희는 성균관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학생들로 구성된 팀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시각장애인 안에서도 그 특성에 따라서 되게 다른 필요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중에서도 여성 시각장애인들이 경험하는 외모 관리의 어려움을 문제로 설정을 해서 아름답게 보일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여성 시각장애인들은 뭐 화장품 용기에 적힌 글씨를 읽지 못해서 종류를 헷갈린다든지 타인의 도움 없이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상태이고 이것이 외모가 자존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인 만큼 외모 관리의 어려움이 자존감 및 자신감의 하락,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사회적 기능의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더 심각성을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안한 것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스마트 화장대로 활용되는 기술은 크게 딥러닝, OCR 광학 문자 인식 기술, 그리고 TTS 기술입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스마트 화장대는 처음에 화장품을 구매한 이후에 화장품을 등록하는 단계, 그 화장품의 센서에 화장품을 놓으, 아, 화장대 센서에 화장품을 놓으면 카메라 센서가 자동적으로 이미지 인식을 통해서 화장품의 종류나 색상, 성분 등에 대해서 음성으로 제공하는 설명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품 사용 내역을 분석해서 맞춤 화장품을 추천해주는 추천 단계로 나뉩니다. 또한 눈, 코, 입, 피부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화장품 칸을 나누어서 점자로 표기를 하고 또 시각장애인분들이 손가락 개수를 통해서 설명, 등록, 추천 중에 어떠한 단계를 원하는지를 표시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시각장애인분들에게 맞춤형으로 화장대를 구성하였습니다. 이상 저희 아이디어에 대한 설명이었고 수상 소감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뜻깊은 공모전을 마련해주신 세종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에 감사드리고 또 다른 아이디어 나오신 것들 봤는데 되게 창의적이고 되게 좋은 아이디어들인 것 같아서 대상을 수상하게 된 게 되게 놀랍고 정말 영광이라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뭐, 대상 받으신 분들도 뭐랄까, 딱 그 대상이 시각장애인 여성을 위한 것으로 딱 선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그런 그 시각장애인 여성들의 그런 욕구를 민감하게 캐치해서 거기에 대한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활용을 했다는 점이 높게 평가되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대상 및 우수상, 이런 장려상 받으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고요. 또 저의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사실 이번 공모전을 진행을 하면서 저는 사회복지학과 학원 그런 학생분들이나 그런 현장에 계신 분들이 또 많이 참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공모전을 실시하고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사실은 이런 공대 쪽에서도 물론 이제 그런 첨단 기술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니까 그렇겠지만 이런 공대 쪽에서의 전공을 가지신 분들이 이런 사회복지와도 많이 접목을 시켜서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많이 가지고 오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고, 또 이런 다학제적인 다학문의 그런 융합이 이루어지면 굉장히 더 많은 참신한 아이디어들과 이런 좋은 사회복지 분야에서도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모든 수상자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 다른 교수님들 지금 마지막으로 끝맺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오 교수님?
네, 축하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네, 축하드리고, 뭐, 아이디어가 사실은 뭐 세상을 많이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새롭게 요즘에 여러모로 뭐 AI니 IoT 기술이니 많은 기기 발전에서 어떻게 보면 사회복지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소외될 수 있는데 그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을 우리 사회복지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접목시키고 연결시켜서 그 아이디어가 추후에 많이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미영 교수님 지금 잠깐 마지막 인사말 가능하신가요?
아, 네. 제 인터넷이 원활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수상작 소개와 그다음에 수상 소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이렇게 주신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우리 사회복지 현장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의 삶을 더 또 풍요롭고 또 아름답고 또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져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도 감사하고요. 더 앞으로도 더 <laughs> 많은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내서 사회복지를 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상식을 모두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해서